안녕하세요. 비로컬 팟캐스트 사당 이야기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저는 비로컬의 에디터 이치프입니다.
비로컬 에디터 엘입니다.
비로컬 에디터 룡입니다.
와!
와!
네, 저희 오늘은 비로컬 멤버들이 모여서 사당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저희 비로컬이 방배동에 있잖아요. 지하철역으로 말하자면 사당역하고 이수역 사이에 있잖아요. 저희가 사당 이야기에서 사당을 말하려고 하는 거는 행정구역상의 사당이 아니라 지역 전체를 아우르는 동네 이야기를 사당이라고 지정을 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해요.
사당에 대해서 뭐 아는 거 있어요? 대략적으로 뭐 얘기할 만한 거 있나 보네. 오, 역시 치프는 다르구만.
<laughs> 같이 이야기하려고 모인 거잖아요.
역시 괜히 기획한 사람이
<laughs>
아,
아니군요.
아, 제가 기획을 했나요?
오.
아닌가요?
<laughs> 다 같이 한 건데?
기획자, 아, 전 모르는 일입니다.
<laughs> 다 같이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네.
<laughs> 그럼 저희가 사당에 대해서 처음에 뭘 얘기하면 좋을까요?
일단 사당 하면은 특징적인 게 여기가 구의 경계선에 있다는 점? 그 이야기를 먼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동작구 사당동, 관악구 남현동, 서초구 방배동이 만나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그때 우리 얘기할 때 그 출구별로 되게 풍경이 색다르다 이런 얘기 했었어요.
네, 그렇죠.
그쵸?
근데 왜 사당은 왜 사당이에요?
사당이라는 말의 뜻이 집이 많은 곳이라는 의미래요.
그러면 원래 집이 많았으니까 집이 많은 동네란 이름이 붙었겠죠?
아마 그렇지 않을까요?
근데 이쪽 보면 그 사람이 사는 데가 좀 많은 것 같긴 해요. 뭐 아파트도 있고 빌라도 있고 오래된 건물도 있고 새로 생긴 건물도 있고 좀 풍경이 좀 다채로워서 재미가 있는 동네인 것 같긴 해요. 밥 먹으러 다니다 보면.
맞아요. 사당역 10번 출구 쪽으로는 또 1인 가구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 살고 있는 곳이기도 하죠. 방배동이 아파트가 좀 많은 것 같고.
방배동 아파트 비싸죠.
굉장히 비싸죠.
가고 싶네요. <laughs>
살고 싶습니다.
얼마예요, 얼마? 알아요? 야망이 있는 눈으로 갑자기 반짝이는데.
뭐, 제가 부동산에 좀 관심이 많은데, 뭐, 두 자리는 필요합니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꿈의 지역이네요.
예, 예.
<laughs>
감사합니다. 사주세요.
네? 저 한 자리도 없어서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좀 재미있는 동네라는 생각을 많이 한 게 저는 예전에 사당으로 출퇴근할 때 사당을 이용을 한 적이 있어요. 제가 수원에 살았었거든요. 근데 여기 수원에서 오는 버스가 되게 많아요. 7780, 7790 뭐 버스 되게 많거든요. 2층 버스까지 운영되는 거 보면 정말 사람들이 많이 이용을 하는 거죠. 근데 아침 시간에 그렇게 배차 간격이 10분에서 15분 정도 광역버스인데도 그 정도인데도 사람들이 맨날 서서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그러니까 이용을 많이 하는 동네다라는 건 알고 있어요.
거기가 지역으로 치면은 사당역 4번 출구 쪽이죠.
네네, 맞아요.
경기 광역버스가 많이 오고 가는 곳.
네네네네. 오.
거기에 이번에 올해 경기 라운지도 생겼더라고요.
오. 거기가 벌써 제가 이용한 지가 거의 2년 전인가? 그 정도 됐으니까 거기 근데 맨날 사람들 엄청 번잡스럽게 줄 서 있었거든요. 거기 그 4번 출구 대란이라고 아시나요?
아, 그런가요?
<laughs> 거기가 줄이 어느 줄이 <laughs> 어느 버스 줄인지도 몰라가지고 그 사람들이 다 뒤섞여서 맨날 물어보는 거예요.
어느 정도의 대란이라고 하나요?
앞 사람한테. 여기 몇 번 버스 줄이에요? 여기 몇 번 버스 줄이에요? 그래서 자기 버스 줄을 찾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혼잡스럽고 사람도 많이 이용하는 그런 곳인데 지금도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수원에서 많이 출퇴근을 하니까.
그래서 최근에는 그 4번 출구 쪽에 있던 버스들을 9번하고 10번 쪽으로 좀 나눠서 옮긴 것 같더라고요.
오.
네, 맞아요. 나눠지면서 바닥에도 몇 번 버스 줄이라고 해서 바닥에 표시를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용님이 겪었던 그런 불편함이 조금 상쇄된 게 됐죠.
오.
저 같은 경우는 사당역을 지금은 결혼했지만 그 당시 여자친구인 사당역을 좀 오게 됐어요. 근데 그 당시 주로 다녔던 출구 번호라고 할까요? 14번 출구인데 이쪽으로 나가면 아무것도 없어 보이거든요. 오른쪽으로 고가가 있고 왼쪽으로 이제 번화가 들어가는 골목길이 있는데 사실 제가 다니는 거는 번화가 쪽 골목길보다는 거기서 직진을 해서 그 여자친구네 집을 가는 게 이제 보통 루트였어요. 근데 14번 출구와 1번 출구에는 독특하게 전세버스가 많이 다니고 거기에서 뭐 등산 가시는 분이나 아니면 사당에서 뭐 출발해서 어디 가는 그런 전세버스들이 많더라고요.
그럼 저 잘 몰라서 그런데 경기 광역버스랑 전세버스가 뭐가 다른가요?
여기서 말하는 전세버스는 개인들이 빌려서 어디를 갈 수 있잖아요. 그런 버스들이 자주 정차하더라고요.
단체가 이동하는 버스들이군요.
그렇죠, 그렇죠. 또 그래서 출구별로 조금 다른 것 같기는 해요.
아무래도 여기가 그 경기도랑 서울이랑 연결하는 연결 지점이다 보니까 그래서 전세버스로 사람들이 모여서 어디로 떠나기가 좋은 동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해보면 광역버스도 그렇고 출퇴근하는 사람들도 그렇고 전세버스도 그렇고 여긴 좀 흩어지는 느낌이다. 그러니까 모이는 동네가 아니라 사람들이 많이 여기를 거점으로 어디를 나간다 이런 느낌이 좀 강한 동네인 것 같긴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사당 지역을 직접 온 적은 별로 없고 이제 지하철 환승할 때 많이 오고 갔거든요. 근데 이게 나중에 저도 안 건데 원래 환승 통로 하면은 좀 최단 시간으로 이동할 수 있게 통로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 사당역이 2호선하고 4호선이 지나가잖아요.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그 사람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일부러 환승 통로를 길게 이렇게 돌아가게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너무 짧으면 사람들이 단시간에 몰려버리니까 환승 통로를 좀 돌아가게 해놓다가 이제 출퇴근 시간이 끝나면 이제 다시 원래대로 최단 거리로 이동할 수 있도록 해놓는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사당 같은 경우에는 물론 정확히는 방배동이지만 비로컬 사무실에 합류하면서부터 이 주변부터 이제 돌아다니기 시작했거든요. 우리 사무실 주변에 디저트 맛집 진짜 많잖아요. 오늘 점심 먹은 것도 진짜 맛있었죠.
괜찮았죠. 예.
제일 좋아요. 법카로 뭔가 먹을 수 있다는 게 <laughs> 제일 행복해요.
그건 굉장히 메리트입니다.
네, 저희 복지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럴 때 먹어야 합니다.
<laughs> 네.
맞아요. 이 동네 지금 저희 비로컬이 있는 지점에서 이제 두 블록 뒤라고 해야 될까요? 두 블록 뒤에는 되게 재미있는 가게들이 많은 것 같아요. 특히 이렇게 요즘 트렌드로 하면 간판이 이렇게 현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옛날엔 나 간판 이렇게 써 있는 게 좀 트렌드였는데 그거보다는 이제 입간판이나 아니면 작은 네온사인 이런 것 아니면 작은 조형물 같은 것들을 중심으로 가게들이 자기만의 좀 개성을 드러낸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게 인식하지 못하면 이게 가게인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동네에 잘 묻어져 있는 가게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비로컬에서 그때 인터뷰했던 언니가 숨겨놓은 과자 상자도 간판이 없잖아요. 그때 거기서 빵 사다 주신 거 먹었었는데 진짜 맛있었거든요.
맞아요. 근데 거기는 맛있겠다.
네?
<laughs>
갑자기 흐름이? <laughs>
배가 고파지네요.
아니 거기가 마들렌이나 휘낭시에 이런 그러니까 쿠키에 가까운 과자류에 가까운 빵들을 되게 잘해요. 그래서 약간 진한 차나 아니면 쌉싸름한 커피랑 먹었을 때 밸런스가 잘 맞는 디저트들을 팔고 있죠. 거기 맛있습니다.
저희 중에서는 용이 제일 많이 알고 있을 것 같아요. 얼마 전에 크리스마스 때도 진짜 맛있는 집 찾아서 드셨다고.
네.
몽블랑?
아, 케이크요? 아, 여기 그 비로컬에서 좀 올라가다 보면 사당역 그쪽인가요?
네.
제가 그 길을 잘 몰라가지고, 예, 사당역 쪽으로 올라가면 그 꼼레떼라는 집이 있는데 거기가 맨날 이 집이랑 돌아다니면서 맛있겠다.
네, 맞아요. 사당역 쪽이에요. 네. 맞습니다. 제가 맨날 가보고 싶다고 했던 가게였죠.
예, 맞아요. 거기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렇게 얘기했던 집이 있는데 거기가 알고 보니까 케이크 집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크리스마스 이브 때 야근을 하고 매우 슬픈 마음으로 <laughs> 케이크를 사가지고 집에 갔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거기가 알고 보니까 몽블랑 같은 경우에는 파티시에 잡지에 실릴 정도로 좀 유명한 집이었더라고요. 거기 그 파티시에 하시는 분이 그 르꼬르동 블루 출신이라고 되게 홍보를 대대적으로 하셨는데 알고 보니까 정말 밸런스가 너무 기가 막히고 생각보다 디저트가 달기만 하면 맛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한 입 먹으면 되게 물리는 맛이어가지고 근데 거기는 달기만 한 게 아니라 그 안에 들어간 과일이나 이런 식감, 텍스처 같은 것도 되게 잘 살려서 엄청 맛있게 먹었어요. 그냥 두 개 사갖고 왔는데 두 개 다 먹었어.
오, 좋은데요.
아, 오늘 퇴근할 때 사가지고 가야겠네. <laughs>
좀 사다 줘야죠, 매일님.
누굴요?
나다.
예?
<laughs>
그건 생각해보고요.
집으로 가져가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그럼 집으로 가져가고 여기도 가져오고 두 번 사시면 되겠다.
두 번이나?
네.
알겠습니다. 제가 돈을 더 벌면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사 주변의 디저트 카페들을 더 많이 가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근데 이 회사 근처에 굉장히 잘하는 디저트 가게들도 있지만 이제 새로 생기면서 이야기를 만들려고 하는 가게들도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먹어보면 아, 이거는 좀 완전 전문 디저트 맛은 아닌데 라고 싶은 생각이 드는 가게들도 있는데 그런 가게들이 이제 생기기 시작했다는 건 이 골목에 이제 이야기가 생기기 시작했다는 거니까 그런 가게들이 어떻게 맛을 발전시킬지 또 어떤 손님들이 오는지 좀 지켜보면 재밌는 이야기가 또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저희 그 거북이라는 그 카페도 오늘 아까 드신 차 이름이 뭐였죠?
아, 그 마르코 폴로요?
아, 네네네. 좀 거기도 괜찮았잖아요. 근데 거기 갔더니 또 거기 책을 또 만들고 있더라고요.
네네. 오.
네, 맞아요. 저도 그냥 눈에 띄어서 잠깐 들춰봤는데 소소함이라고 약간 좀 비건 카페라고 하고 들어갔는데 알고 보니까 비건만의 문제는 아니고 환경에 관심 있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이렇게 활동을 하는 그런 게 있나 보더라고요. 뭐 특별한 활동 단체 이름은 없는데 그렇게 환경에 관심 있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이제 소소함이라는 잡지를 냈더라고요. 일단 여긴 1호라고 써있긴 하는데 앞으로 계속 될지는 모르겠지만, 네, 이 사람들이 모여서 환경에 관련돼서 약간 담론을 나눈 것도 실어놓고 뭐 기고를 받은 것도 실어놓고 해서 왜 우리가 이제 환경에 신경을 써야 하는가 이런 것들을 좀 부드럽게 담아놓은 책이 있더라고요.
<laughs> 나올 땐 봐야겠네요.
그래서 읽어봤는데 꽤 접근하기 편하게 잘 만들었더라고요.
좀 더 찾아보면 이런 이야기들을 가진 카페들이 꽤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사실 방배동 하면 저는 카페거리를 하도 많이 들어봐가지고 그게 먼저 생각이 나는데 사실 그 지도상으로 보면 방배동 카페거리는 저희 사무실 근처라기보다는 조금 더 이수역 쪽 위쪽으로 가잖아요. 근데 우리 사무실 주변에도 생각보다 카페가 되게 많아서 좀 숨겨진 이야기들이 많지 않을까 싶어요.
어쩌면 방배 카페거리에서 파생돼서 내려오는 카페들이 이렇게 생기고 있는 이유가 그런 이유 때문이 아닐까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방배 카페거리에는 들어가지 못하지만 그 근처를 통해서 또 다른 카페거리가 형성되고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희 비로컬 주변 말고 맞은편, 그러니까 이수랑 사당역 사이인데 이제 메가박스 쪽 그 뒤쪽 골목으로 작은 골목이 있는데 그 주류에 끼지 못한 좀 가게들이 그쪽에 자리를 계속 몇 년 전부터 자리를 잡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뒤 골목으로 짜잘한 수제 햄버거집, 뭐 작은 카페들도 점점 많이 생겨나고 있어서 아마 거기가 아마 메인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는 좀 하고 있습니다.
출구로 이야기를 하자면 사당역 10번 출구에서 나오면 이제 쭉 펼쳐지는 골목일 건데 거기가 우리 비로컬에서 또 5월 달에 같이 팟캐스트 했었던 그 지금의 세상이라는 그 독립서점이 있는 곳이거든요. 거기 큐레이션을 잘 해주시는 서점인데 거기에 1인 가구가 되게 많대요. 그래서 아까 그 엘님이 설명해주신 그런 그 새로 생기는 이제 그 가게들이 그 주변으로 되게 많이 있을 것 같고 또 그때 팟캐스트 한 거 내용으로 이제 이야기를 해보면 그 주민센터에서 조사했을 때 그쪽 그 10번 사당 1동이 10번 출구 쪽이거든요. 근데 거기에만 공방이 50개가 넘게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오, 정말 많네요.
네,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에도 진짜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처에 정말 파볼 만한 가게들이 되게 많은 것 같네요. 그리고 그런 가게들이나 거리들을 계속 관찰하다 보면 또 뭔가 재밌는 게 나오지 않을까요? 그 공방 50개가 모여있는 그 골목만 가봐도 사실 공방이 이렇게 있으면 그 공방에 주는 분위기라는 게 있거든요. 그 창신동 쪽 가면 거기가 그 바느질 해가지고 이렇게 뭐라고 봉제거리 맞아요.
봉제거리. 네.
봉제거리가 있는데 그 봉제거리를 가면 되게 그 7, 80년대 우리나라 골목 같은 분위기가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뭔가가 계속 모여있는 거리에는 그 거리만이 주는 분위기라는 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도 나중에 이제 가보면 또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동작구 사당동 이야기를 하자면 또 그 위쪽으로 이제 이수역 쪽 방면 이야기도 또 있는데 거기에 엘님이 데이트 많이 가셨다고.
아, 그렇죠.
<laughs>
저희가 이제 저는 인천에 살았고 여자친구 이쪽에 살다 보니까 7호선 인천까지 뚫려 있거든요. 그래서 중간 지점이 순 없지만 그래도 제가 최대한 가까이 올 수 있고 그다음에 여자친구도 그 정도는 나올 수 있다. 서로 타협한 지점이 이수여서 이수역에서 좀 많이 놀았어요. 이수역부터 이수역 위쪽으로 약간 시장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시장까지 이제 많이 왔다 갔다 했는데 사실상 맛집이라고 했을 때 그러니까 보통 많이 나오는 지역이 이제 11번, 12번, 13번 요 사이 출구로 나와서 뒤쪽 골목으로 가면 있는 골목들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사실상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번화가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일단은 뭐 딱히 먹을 게 없다, 땡길 게 없다. 그럼 일단 이곳에 가서 뭐 길거리 다니면서 이제 고를 수도 있는 그런 분위기인 거죠. 먹거리, 놀거리 웬만한 건 다 있어서.
그럼 거기는 약간 젊은 친구들이 많이 가겠네요.
네, 상대적으로 그 사당역 그 10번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19번 이쪽으로는 술집이 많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좀 퇴근하시고 이제 직장인분들이 술 먹고 이제 가시는 그런 안주에 가까운 술집에 가까운 상점들, 음식점들이 많다면 이수역 쪽은 좀 더 나이대가 내려와서 뭐 다양한 음식들, 뭐 치킨집부터 시작해서 맥주집, 젊은 사람들이 갈 만한, 네, 그렇죠.
아, 조금 영한 느낌이군요.
그런 쪽이 조금 더 상대적으로 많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가봐도 나이대가 확연히 달라져요. 네.
아, 그러고 보면 여기 파스텔시티 쪽으로도 그 뒤쪽으로는 진짜 회식하기에 좋을 만한 뭐 고깃집이라던가 그런 집들이 되게 많다고 들었어요. 확실히 그러면 그쪽 사당동하고 이쪽 방배동 중에서도 그 파스텔시티 쪽은 좀 분위기가 많이 달라지겠네요.
우리도 회식합시다. 맛있는 거 먹어요.
네, 좋습니다.
회식,
저희는 어리니까 이수역 쪽으로 갈까요?
아, 그럴까요?
네.
영화니까.
코로나 시국이 좀 잠잠해지면 우리도 이수로 <laughs>
네.
네, 갑시다.
떠나서 맛있는 거 먹어요.
좋습니다.
진짜 맨날 사무실에서 배달 음식만 먹고 <laughs> 슬프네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좋은 동네에 살고 있는데.
이렇게 먹을 것이 많은데.
먹거리가 많다는 건 사람들이 많이 머물고 많이 있다는 증거거든요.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사당이 아까 집이 많은 곳이라고 얘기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정말로 많이 머물러 다니는 동네는 확실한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먹는 가게도 계속 생기고 있고 흩어지고 있고 사람들이 계속 여기 모였다가 흩어지고, 그러니까 회식이나 이런 게 발달했다고 하는 게 사당역 쪽이 경기도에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라인을 따라서 좀 그런 가게들이 생기는 게 아닐까 좀 싶어요.
여기서 만나면 집에 갈 때도 편할 것 같아요. 왜냐면 막차 뭐 여기서 바로 타고 가면 되니까 늦게까지 만나고 갈 수도 있잖아요.
그쵸. 아무래도 여기가 교통이 진짜 나쁘지가 않은 동네여가지고 그래서 여기가 만남의 장소로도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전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왜 사당역과 이수역 경계로 좌우로 좀 나눠진 느낌이 좀 있잖아요.
음,
근데 이제 왜 왼쪽에 좀 더 먹거리가 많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보면은 이제 제가 부동산에 관심이 있다고 했잖아요.
네.
오.
보니까 이게 왜 오른쪽은 서초구고 왼쪽은 동작 관악구예요.
<laughs> 음, 음.
근데 상대적으로 집값이 싸거든요. 그리고 이 왼쪽에 원룸이 좀 더 많아요. 그러니까 젊은 세대들이 더 많이 산다는 거죠.
아, 아, 그쵸.
네.
2호선 하면 또 그 서울대 입구랑 낙성대역이 또 많이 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상대적으로 그 여파가 사당역 왼쪽, 그러니까 사당동과 남현동까지 여파가 이어져서 상대적으로 왼쪽에 젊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많아진 게 아닌가 이렇게 좀 유추를 좀 해보기는 했습니다.
음, 음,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오른쪽은 아무래도 아까 우리가 말한 두 자릿수의 집들이 <laughs> 네, 영한 친구들은 범접할 수 없는
네, 두 자릿수가 필요하고요. 그렇죠. 원룸도 잘 없고요. <laughs> 있다고 해도 좀 비싸고.
<laughs> 그렇겠네요. 확실히 그런 분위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이야기 나눠보니까 이쪽이 그 경계선에 있는 만큼 진짜 다양한 그림들이 그려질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이제 앞으로 사당 이야기 또 어떤 주제로 한번 가져와 보면 좋을까요? 혹시 두 분 생각해 보신 거 있으세요?
뭐 저는 아까도 잠깐 언급했지만 땅에 관심이 많습니다. <laughs> 그래서 땅 관련된 뭐 건물이라든가 아니면 저는 뭐 인테리어 아니면 요 도시의 어떤 역사 뭐 이런 쪽으로 저는 관심이 있어서 요걸 좀 얘기해도 재밌지 않을까 그런 생각 좀 해봤고요.
뭐 저는 먹는 거에 관심이 많으니까 그냥 먹는 거? 그 사당 근처에 새로 생기는 가게들 아니면 오래된 노포들 이런 것들 이야기를 하면서 그 가게가 주는 분위기 같은 걸 같이 이야기를 해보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두 분께서 기획을 방금 이 자리에서 해주셨으니까 앞으로 두 분이 잘 취재를 해서 오시는 걸로. <laughs> 저는 열심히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이게 기획,
이게 무슨 잠깐만.
<laughs>
저는 이렇게 앞으로 하시라고 말씀을 드린 건데 하라고 <laughs> 말씀을 하시면 제가 굉장히 당황스러운데요.
인센티브 주나요?
인센티브는 저희 대표님께. <laughs>
아니 이렇게 일을 시켰으면 지금 뭔가를 더 시킨 건데 말도 안 나오네 지금.
맞아요. 시킨 사람이 줘야죠.
맞아요.
저는 열심히 먹어보고 경험해보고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뭘 자꾸 들어요. 뭐라도 해야지 지금.
그게 저의 역할인 걸로.
역시 야망이 있는 여자였어.
아, 역시 괜히 사람을 부리려고 이치프라는 별명을 지을 때부터 알아봤어야 됩니다.
그러게.
부리다니요.
우리를 부려먹으려고.
부리지 않습니다.
아니, <laughs>
각자 잘하는 거 하는 거죠. 여러분은 그걸 잘하시니까 그걸 하시고.
그럼 이치프는 뭘 할 거죠?
저는 이야기를 듣고 종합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요? 그럼 오늘 이야기 종합해서 마무리해 주시나요?
오, 이 넓은 이야기를 대체 어떻게 종합하시려고?
오늘 이야기 종합이요. 네. 오늘 이야기를 종합하자면 역시 사당이라는 지역은 좀 다양하다. 다양한 이야기들이 있고 또 다양한 세대가 있고 우리 아까 왼쪽 편에는 좀 영한 세대들이 있으면 오른쪽 편에는 좀 올드한 세대가 있다고 해야 될까요? 올드라는 표현이 좀 그렇기는 한데 다양한 세대들이 뭉쳐있을 수 있는 지역이다. 그리고 우리 비로컬이 그 안에서 그 다양성들을 보고 듣고 느끼고 전달을 해보겠다 정도가 되겠네요. 종합 괜찮나요?
오,
네,
<laughs>
오.
좋은데요. 아, 그럼 앞으로도 계속 종합은 이치비 하는 걸로.
좋았어.
갑자기 뭘 막 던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laughs> 저는 이제 던지겠습니다.
<laughs>
알아서 종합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잘 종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오늘 사당 이야기는 여기까지 해보는 걸로 하고요. 행정구역의 사당이 아니라 우리가 보고 듣고 느낀 사당의 이야기를 또 이어서 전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비로컬 팟캐스트 사당 이야기 첫 번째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봬요.
See you later.